슬픈 감정의 사랑 얘기도 있지만 삶을 얘기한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광화문 연가 같은 곡 한 곡만 놓고 보더라도 사랑 얘기로만 생각을 했었어. 그냥 사랑 얘기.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이 그냥 너하고 나하고 헤어지는 거로만 생각했는데 그 노래를 삼십 년 가까이 부르다 보니까 내가 살아왔던 내 인생이 쫙 펼쳐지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나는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정답일까? 어떻게 사는 게 내가 가치 있는 삶이 될까를 가수인 나도 느꼈으니 그 노래에 빠져있는 이를테면 삼, 사십 대, 오십 대 가장들이 혼자 자신의 일터에서 가족을 위해서 쓰러지듯 열심히 살다가 집으로 터덜터덜 들어오는 그 축 처진 어깨, 그 사람들이 혼자 노래방에 들어가서 처절하게 이 노래를 부르고 나올 때 그, 그 감정들, 거기서 정말 힘을 얻고 그래 다시 한번 눈물 한번 쫙 흘리고 나면 개운하듯이 그런 게 음악 한 곡이 주는 힘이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베토벤의 원 직업은 피아니스트예요. 근데 스물여섯 살에 귀가 먹기 시작하는 거죠. 귀가 먹는다는 것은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안 들리는 것뿐이지 내 몸속에서는 절대음감을 갖고 있으니까 내 몸속에서는 음악이 다 들리잖아요.
음,
만약에 베토벤이 피아니스트로 생을 마감했으면은 뭐 역사상 아주 유명했던 피아니스트 한 명으로 기억을 했겠지만, 그러나 후천적인 핸디캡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베토벤은 지금 악성으로 추앙받잖아요.
그치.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누구에게나 핸디캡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방법으로 그것을 극복하느냐.
음, 중요한 말씀이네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오 년 전에 갑상선 수술을 받았어요.
맞아요. 예.
사형 선고.
사실은 되게 치명적이거든. 그러고 난 이후에 콘서트를 하고 나면 일 회, 한 오 회를 끄떡없이 했었던 이문세가 이 회 정도 하고 나면 목이 막 쉬어. 단단했던 노끈 같은 게 풀어진 것 같은 그런 어떤 핸디캡이 내가 원하지 않는 데서 오는 거지, 나. 항상 그렇게 예쁜 분홍빛의 꽃밭만 있지는 않을 거야. 특히 이 음악계가.
형, 지현 씨가 뭐 부탁할 거 있대, 형님한테.
뭐야.
옛사랑.
듣고 싶대요.
그걸 제가 부탁드리려고.
참나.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넘쳐 눈 녹은 봄날 푸르른 잎새 위에 옛사랑 그대 모습 영원 속에 있네.